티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라운드로, 기본 라운드로 되어 있고요. 단가라 되어 있습니다. 얇은 줄로 들어가 있고 이렇게 촉감 자체도 너무너무 보들보들하고요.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 완전 나그랑 핏에 루즈 핏으로 입는 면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팔꿈치까지 살짝 내려가는 핏입니다. 이런 식으로 길이감도 넉넉하고요. 가슴 단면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저는 밑에다가는 저희 린넨 바지 화이트, 약간 배기 스타일로 나온 린넨 바지 화이트랑 같이 착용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양쪽에 주머니 있고 앞에 이런 식으로 줄 묶을 수 있으면서 살짝 배기 핏으로 나온 바지, 린넨 바지랑 착용했고요. 하늘하늘한 느낌. 이렇게 린넨 바지랑 입으셔도 너무 예쁘고, 저희 청바지나 텐셀 검정색 바지랑 입으셔도 정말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면 100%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느낌. 보라 색상입니다. 제가 보라 색상은 그냥 같은 톤에 조금 진한 보라색 마바지랑 같이 착용했고요. 이 보라색 마바지는 이런 식으로 세미 와이드 폭이 일자로 뚝 떨어지는 바지입니다. 바지 기장은 86이니까 그렇게 길게 나오지 않으면서 70반까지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고요. 위에는 이 다시 면 셔츠 다시 상세거 보여드리면은 면 재질 너무나 좋아요. 너무나 좋고 보들보들합니다. 저희 국내에서 디자인해서 다 이렇게 백화점 다 들어가는 제작돼서 다 들어가는 옷이고 브랜드 다 들어가는 옷입니다. 정가는 저희 여기서도 58,000원 하지만 지금 다 세일가로 드리기 때문에 편안하게 주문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만큼 바느질 너무나 꼼꼼하게 들어가 있고 하나 흠잡을 데 없이 원단도 좋게 들어가 있는 보들보들한 면티, 정말 퀄리티 좋은 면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청바지랑 입었을 때도 하나 쨍하고 편안하게 입을 면티 찾으시면은 이거 하시면 되시고요. 가슴 단면도 61, 그리고 전체적인 기장감 61, 루즈 핏으로 입는 핏이지만 5부터 8발까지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